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삼전 덕후 천만전자입니다. 어, 저녁 시간을 맞이해서 한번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어, 성투한다고 고생들 많으셨어요. 이 투자라는 게 어, 내가 생각한 대로 이게 잘 흐르지가 않습니다. 어, 모든 사람들은 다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길 원하고 어, 내가 샀을 때 갑자기 이렇게 뭔가 슈팅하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은데 아, 그렇지가 않더라고요. 항상 내가 사면은 어떤 때는 주가가 빠지고 어, 팔면은 주가는 오르는 이런 뭐 머피의 법칙 같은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. 음, 그러면서 이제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는 거죠. 이 주식시장이 진짜 말 그대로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뼈저리게 깨닫기도 합니다. 하여튼 뭐 좋은 일들이 좀 가득했는데 어, 그렇지가 않아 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해요. 하지만 어쩌겠습니까? 어, 주식시장이 뭐 내 뜻대로 된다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떼부자 됐을 거예요. 떼부자. 음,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한 백 명 투자하면은 기껏해야 한 다섯 명 이내예요. 다섯 명 이내가 이제 성공하시더라고 대부분. 이거 오 퍼센트도 쉬운 게 아니에요. 상당히 힘든 겁니다. 한번 결론, 결론도 잘 보면은 여러분들 그 단타 해가지고 뭐 스윙 투자해서 돈 번 사람들 그렇게 흔치 않아요. 뭐 일 년 할 것도 아니고 오랜 세월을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 중에서 어, 돈 좀 벌었다는 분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. 우리가 유튜브 상에서 그 몇 명의, 몇 명들이 이제 돈 좀 벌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필하고 방송하니까 많아 보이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적습니다. 완전 극소수입니다. 극소수. 그만큼 주식 투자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볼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주식의 그 대가들이나 나름대로 좀 뭐 슈퍼 개미급 중에서도 좀 잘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 단타로 해가지고 성공하신 분들 별로 없어요. 단타로 하시면 거의 없고, 대부분 그분들의 책을 내가 다 읽어봤는데 읽어보면은 대부분 장기 투자예요. 장기 투자. 장기 투자고 그 기업과 함께 오래 갈 기업들을 발굴을 해가지고 뭐 사전 조사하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충분한 시간을 갖고 오랜 시간을 갖고 그 기업에 대해서 공부하고 배우고 확인하고 조사하고 그런 시간만 해도 일, 이 년씩 걸린다더라고요. 그 종목도 많이 안 합니다. 보면 뭐 그분들 많이 해봐야 막 두세 종목 정도 해가지고 그것도 오랜 시간을 거쳐가지고 자기들이 확인하고 검증했기 때문에 그 기업에 그냥 열심히 투자하는 거지, 그냥 대충 뭐 듣고 묻지마 투자, 절대 그게 통하지가 않는 곳이 주식 투자라는 거죠. 결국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이제 묻지마 투자하고 테마, 테마형으로 가죠. 테마형으로. 이 테마형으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빠져들기 시작하는 겁니다. 한번 맞들리면은 단타에 맞들리기 시작하면 계속 그것만 해요. 그게, 그게 모든 게 전부인 양 그렇게 하면 뭐 떼돈 벌 줄 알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어요. 뭐 단타 하시는 분들 중에 막 말 그대로 초고수나 뭐 한두 명 있을까 말까지 대부분 개미들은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하다는 겁니다.
제 말 꼭 명심하십시오. 저도 웬만한 그 <laughs> 오랜 세월을 겪어봤고 오랜 그 투자의 대가들의 이제 여러 경험담이나 책들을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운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종목을 투자할 때는 진짜 그 종목부터 공부를 꼼꼼히 하고, 그리고 나름대로 거기에 대해서 사전 지식도 많이 배워야 돼요. 일단은 여러 가지 정보 같은 것도 또 꾸준하게 습득하면서 해야지, 그냥 대충대충 했다가는 그냥 꼬라박는 것은 하루 이틀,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막 금방 깨지더라고요. 금방 깨져요. 쉽지가 않습니다. 이기는 싸움에 가야죠. 지는 싸움에 가면 되겠습니까? 진심으로 제가 마-, 말씀드리는 겁니다. 삼성전자도 그냥 호락호락할 게 아니에요. 이 종목도 우리가 꾸준히 배워가고 알아가야 할 종목입니다. 일 등 일 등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 누구더라? 그, 그 유명한 분 있어요. 막 김성호 회장 같은 분은 뭐 일 등 종목에만 하시는 것 같더라고. 일 등. 거기다 플러스 이 등까지도 가능해요. 이 등. 이 등도 이제 일 등을 넘볼 수 있는 이 정도면 된데, 삼 등 기업부터는 아예 아예 쳐다보지도 않는다 하더랍니다. 한 종목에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 등 종목에만 관심을 갖고 이제 그런 종목이 있으면 공부하면서 꾸준하게 이제 배워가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한다는 거죠. 그런 습관을 길들여야지, 그런 습관이 없으면은 주식 투자 진짜 힘듭니다. 어, 중심도 못 잡아요. 자기 중심도 못 잡아. 항상 그런 말 하잖아요. 이 종목 사야 할 거야 말아야 할 거야, 그렇게 물어보는 분도 있고, 언제 사야 합니까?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인데, 그 물어본다는 자체가 상당히 보면은 어떻게 보면 참 바보 같은 짓이에요. 그걸 왜 물어봅니까? 본인이 보고 판단하고 본인이 해야지. 그럼 본인 나름대로 룰이 없다는 거잖아. 기준이 없어. 기준이 없다니까 항상 남을 의식하는, 어, 남의 의견에 어, 쏠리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. 이렇게 투자하면 안 돼요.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고 이 금액이다 생각하면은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한 대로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 주식에 대해서도, 이 종목에 대해서, 기업에 대해서 냉철하게 판단하고 믿음과 신뢰가 있을 때 그냥 과감하게 투자하는 거죠. 그 길게 가셔야지. 왜 짧은 기간에 무조건 돈 벌려고 할 생각을 하니까 안 됩니다. 짧은 시간에 돈 번다고 해가지고 이게 돈이 큰 돈이 안 됩니다. 절대. 멀리 가면서 장기 투자해가지고 큰 돈을 벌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. 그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날 반드시 올 거예요. 어, 우리 구독자분의 이야기들 보니까 그렇네요. 뭐 올라도 좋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좋고 어차피 바로 팔 것도 아닌데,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차피 바로 팔 거 아니니까 그냥 말 그대로 그냥 그 마음 자체를 이제 비워야 돼. 비우는 마음, 이게 쉽지가 않죠. 다들 비우는 <laughs> 마음이더라. 무조건 채울 생각이 많은데 비워야 돼요. 마음을 비우고, 여러분들 제가 이제 말 그대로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어, 이렇게 뭔가 막 팔려고 하면 안 돼요. 어떻게든 모아가지고 꾸준하게 갖고 간다는 생각으로 가십시오.
일단은 꾸준하게 그냥 여유 될 때마다 조금씩 모아 가세요. 그게 무리하게 막 한꺼번에 그냥 몰빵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다섯 주면 다섯 주, 한 주면 한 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꾸준하게 모아 가시면 좋습니다. 어차피 장기적으로 갈 거잖아요. 일단 뭐 이분은 보니까 목표가 이천 주 같은데 아직 한참 남았다고 하네요. 여러분들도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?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에 이백 주 정도를 하세요. 그럼 십 년이면은 얼마입니까? 이천 주잖아. 이천 주면 충분해요. 이 작은 돈이 아닙니다. 그리고 매달 꼬박꼬박 적립을 하시라는 겁니다. 한 달에 자기 용돈에서 한 오십만 원이면 오십만 원씩 해가지고 꾸준하게 삼성전자를 계속 매수를 하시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주가도 어느새 오를 테고, 이 주가, 주가가 상승하면은 그에 따른 복리가 생기잖아요. 복리 효과로 해가지고 더욱더 커질 겁니다. 그리고 또 배당도 나오잖아. 그 배당이 또 같이 더 플러스 알파 돼가지고 복리 효과로 가면은 십 년, 이십 년 되면은 엄청난 금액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특히 우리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까지도 괜찮아요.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 부지런히 해서 육십 대 되면은 이제 경제적 자유 독립을 해야 돼. 여러분의 독립기념일을 만들어야 한다는 거야. 여러분의 독립기념일. 독립기념일이 언제냐? 나의 금융자산이나 나의 자산을 통해서 나오는 그 금액이 나의 근로소득보다 많을 때가 그때가 독립기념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는 과감없이 그냥 사표 쓰고 하든지 이제 노동으로부터 해방되는 거죠. 여러분이나 저나 마찬가지로 독립기념일이 있어야 돼요. 자기의 독립기념일. 그 독립기념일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부단히 노력을 하는 겁니다. 그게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육십 대 이전에 왔으면 좋겠고, 늦어도 육십 세 커, 커팅하자는 겁니다. 뭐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이야 좀 아쉽지만은 빨리 뭐 칠십 세면 칠십 세까지 끊어버려야 합니다. 무한정 할, 할 수는 없어요. 이제는 이제 쓰면서 가야죠. 언제까지 계속 평생 막 못 갈 거예요. 쓰는 재미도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어, 돈 쓰는 재미도 재밌게 써야겠죠. 검소하면서도 쓸 땐 쓸 줄 아는 그런 현명한 사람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았으면 좋겠어요. 나이 먹어서는 딴 거 없어요. 자꾸 입을 열면은 잔소리 많다고 사람들 싫어합니다. 손자들도 싫어해. 이왕이면은 막 지갑도 열고 많이 베풀고 쓸 때 화끈하게 쓰는 그런 멋진 이렇게 <laughs> 노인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제이의 청춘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. 어, 제가 좀 말이 길었지만은 결론은 그겁니다. 여러분의 독립기념일을 빨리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부지런히 삼성전자 주식을 모아야 한다는 겁니다. 우선주든 본주든 다 좋습니다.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, 오르면 오르는 대로 그렇게 해피하게 꾸준하게 모읍시다. 저랑 같이 모으면은 시간도 잘 갑니다. 어, 그런 차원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히 떠들어대는 겁니다. 꾸준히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할게요. 늘 감사하고, 어, 저녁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